푸딩푸딩에서 푸딩푸딩. 네, 안녕하세요, 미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희가 스타벅스에서 산 초콜릿 푸딩을 소개할 거예요. 밀크 푸딩도 있는데 친구가 초콜릿 푸딩을 조, 초콜릿을 좋아해가지고요. 삼천삼백 원 주고 구입했습니다. 친구도 있습니다. 안녕. 네, 그럼 먼저 뜯어볼게요. 아, 신선한 우유와 달걀 그리고 초콜릿의 달콤하고 깊은 풍미가 특징인 초콜릿 푸딩입니다. 케이크 통이 검은색이에요. 아, 이것도 뜯어야 됐나봐요. 스타벅스. 오, 오, 아, 에휴.
아,
음.
어때요?
핫초코 맛이 나요. 숟가락도 두 개 준비했어요. 아, 이건 원래 그릇 같은 게 있으면 이거 쓸까?
어,
부피가 안 들어간다. 더 넓어. 엄마, 엄마 죄송합니다. <laughs> 여기에 안 떨어진다? 아, 미친 짓! 헛! 안 떨어집니다.
그냥 먹으시죠.
그냥 먹읍시다. 어! 에! <laughs> 뜯었는데 좀 비주얼이. 네, 약간 스타벅스 주신 이거야. 네, 그러면 먼저 친구 먼저 한 숟가락 먹을게요.
제가 먼저.
이번 시간에 자, 먹어보세요. 어때요?
음, 맛있어요.
맛있습니까? 무슨 맛이 나나요?
그냥 초코맛, 진한 초코맛.
네, 엄청 푸동푸동하동, 푸동푸동. 음, 묻는다. 어머머머. 음, 그럼 이번엔 먹어볼게요. 오, 윤기 보세요, 윤기 좀. 윤, 얘 윤기 좀 어떻게 해봐요. 군침 돈다. <laughs> 이거 밤에 보시면 진짜 먹고 싶어 안달이겠는데? 이거 먹어볼게요. 음, 이거 친구가 말했듯이 진한 초콜릿 맛인데, 음, 약간 이거는 네모난 틀에 넣, 넣어가지고 얼리면, 음, 부드러운 초콜릿? 그런 것 같아요.
친구 한 번 더 먹어보세요.
영. 음. 음.
음, 아까 장난하니까. <laughs> 음! 우와! 이번엔 이거 섞어볼까요? 으깨볼까요?
음, 네.
이거 엄청 으깨 놓은 것 같아요. 이거 초콜릿 녹인 것 같지 않아요? 카리스마 넘치는? <laughs> 카리스마 넘치는 초콜릿 푸딩! 그럼 이번엔 이거를 먹어볼게요. 음! 좀 더 부드러워졌어요. 그 초코라떼? 그런 맛이에요. 친구도 한번 먹어보세요.
알겠습니다. 음.
난 초콜릿 솔직히 싫어하는데 근데 맛있다.
미안해.
음. 초콜릿은 잘 안 먹는데 이건 맛있죠. 음. 근데 솔직히 우유 푸딩보단 초콜릿 푸딩 좀 더 나은 것 같은데 음.
영다.
저 입장에서는 초콜릿하고 우유 푸딩하고 섞어 먹으면 진짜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돈이 모자라가지고 이거 한 번 더 먹으세요.
네, 네.
<laughs>
그럼 저야 먹죠.
음, 액괴 만드는 것 같지 않나요? 음, 음. 다 먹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 지금까지 미니였습니다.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악플은 절대 노노노이신 거 아시죠? 그러면 안녕.